아, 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다컨츠 신입 유튜버 예정인 다컨츠의 12일차 네, 등산 방송이고요, 여러분들. 오늘은 지금 가고 있지요, 등산을. 얼음물 필수. 네. 등산 갈 때는 얼음물이 필수예요. <clears throat> 두 개 가져가요, 두 개. 이렇게 하나, 두 개. 네. 두 개 가져가고요, 여러분들. 아휴, 앞으로 등산 다이어트 영상 두 개, 쇼츠랑, 예, 릴스 그거랑 요거 갈 때 이렇게 찍고요. 그리고 정상 가서 한번 찍고, 저녁 방송도, 저녁 다이어트 조깅 방송도 두 번 이렇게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일단 오늘이 12일차인데 14일 때 한번, 예, 체중 한번 또 재겠습니다. 네, 전에 약속했던 거라 체중 잴 거고요. 2일 있다 체중 재고 또 7일 있다 또 체중 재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저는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. 산을 가고 있고요, 여러분들. 이따 정상 올라가서 다시 영상 짧게 올리겠습니다. 빠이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.